예, 안녕하세요. 알고스탁입니다. 기존에 올려드렸던 검색식 자동 매매 관련을 해서 최근에 급락하는 시장 장세 속에서 그 결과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 내용을 중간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4개의 성공적인 검색식 자동 매매 결과를 올려드렸는데, 오늘 결과를 보시고 조금 조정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올려드렸던 검색식은 매수 시간이 이제 9시 30분부터 13시까지 장중 매매를 하는 검색식이었고, 그 시장 조건을 알고리즘에서는 조정장세다라고 판단을 할 때 적용하는 검색식이었습니다. 요 검색식을 적용을 했을 때 지난번에 올려드린 결과에서는 꽤 괜찮은 결과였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 10월 달 폭락 사태가 벌어지면서 그 결과가 약간 좀 변동 발생을 했습니다. 지난번 결과에서는 69회에 총 매수를 한 결과가 있었는데, 10월 이후에 조정 장세이다 보니까 매매 숫자가 93회까지 증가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목표 미달 횟수가 4회에서 최근 14회까지 급격히 증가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14개의 종목이 현재 물린 상태로 보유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14번 4종목이 물린 상태이기 때문에 익절한 수익률도 증가를 하였지만 물린 종목에 대한 손실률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 추가 매수는 일단 보류를 한 다음에 현재 보유되어 있는 14종목이 어떻게 청산이 되어 가는지 결과가 좋아지면은 다시 손익 분기점에 돌아서면 다시 추가 진행 여부를 판단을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식 1번은 일단 매수는 일단 보류를 한다. 현재 시점에서 매수를 보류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검색식 테스트는 시초가에 매매를 하는 검색식이었는데 역시 조정장세에 적용하는 검색식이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지난번에 그 결과가 괜찮지 않나 생각이 돼서 계속 적용을 해봤는데 역시 6월달에 10월달에 폭락하는 사태를 겪으면서 결과가 굉장히 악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매매 횟수는 총 53회에서 64회로 11번 매매가 증가가 되었지만 역시 목표 미달 횟수가 급격히 8회까지 증가를 하게 되어서 이 익절을 한 목표 수익률도 올라갔지만 묶여있는 종목들이 더 많아지게 됨에 따라서 이 손익분기점을 하회하는 그런 결과라고 판단이 되어서 현재 일단 추가 매수는 보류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그 두 가지 조건 다 조정장세에서 적합한 검색식이라고 판단을 해서 쭉 적용을 테스트를 해왔는데 2월달 폭락이나 5월달 폭락까지는 그런대로 견디면서 잘 익절이 발생을 했습니다만은 10월달 이 급격한 폭락에 대해서는 아직 익절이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되어서 계속적인 매수를 하기보다는 현재 상태에서 매수를 보류를 한 다음에 다시 보유 수량이 익절이 되면서 손익분기점에 넘어서면 다시 검색을 다시 적용을 해서 추가적인 테스트를 하는 방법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검색식의 경우는 장중매매하는 그런 검색식이었고, 알고리즘에서 판단을 할 때 강세 장세에서 적용한다 라고 판단을 하면은 하는 종목 검색 종목 검색식이었는데, 10월달 현재 폭락까지 겪으면서 워낙에 조정 장세이다 보니까 매매 횟수가 3회 증가하는 정도에 그쳤습니다. 55회에서 58회로 3회 증가하는 정도에 그쳤고, 목표 수익 미달 항목도 1회가 증가를 하였고, 익절한 수익도 약 4% 정도 증가를 하였습니다. 아직은 손익분기점 부근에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어서 추가적으로 계속 검색식을 운영을 하면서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봤고, 네 번째 검색식을 살펴보면 네 번째 검색식은 그 시초가 매매하는, 강세장에서 시초가 매매하는 그런 검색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그 장세가 10월달 이후에 장세가 강세장이 아니다 보니까 추가 매수되는 기회는 없었고, 그 세 종목이 물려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이 추가적으로 청산이 되면서 익절 금액은 조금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강세장이 돌아설 때 본격적으로 그 매수가 진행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계속 그 시스템은 매수 진행하는 그런 흐름으로 추가 추이를 관찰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그 네 가지의 검색식이 기존에 올려드렸던 그 검색식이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조정장세에서 적용하는 검색식은 2월달이나 5월달의 급락 시점까지는 잘 견뎌 주었는데 10월달 급락은 견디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10월달 급락분이 일단 안정화되면 되는 시점까지는 좀 관찰이 필요하다. 안정화돼 가면서 기존에 물려있던 그 종목들이 익절로 돌아서면 다시 이제 손익분기점을 넘어가게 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그 시점에서 다시 그 운영을 하면서 추가 추이를 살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clears throat> 다섯 번째 검색식을 하나 더 추가적으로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초가 매매 강세장세에서 적용하는 검색식이기 때문에 최근 같은 그 급락장에는 매수가 안 되는 그런 종목, 그런 검색식이 되겠습니다. 이 상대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그 성공 확률이 높은 그런 검색식인데, 위에 좀 정리가 조금 그렇습니다만은 그 총 95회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94회 정도 익절을 하였던 그런 검색식으로서 기대가 아주 큰 그런 그 검색식입니다. 좀 그 검색식이 두 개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거의 같은 맥락의 검색식이라서 같이 그 통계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요거를 추가적으로 이제 포함을 시켜서 그 시스템을 계속 돌려볼 예정인데, 말씀을 드렸듯이 요 검색식 자체가 아침 시초가 매매이고 강세 장세일 때 매수하는 그런 그 검색식이다 보니까 최근 같은 급락 조정 시에는 매수가 안 될 그런 검색식입니다. 그러나 익절을 할 수 있는 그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검색식이라서 본 검색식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총 5개의 검색식에 대해서 최근 그 급락에 대해 어떻게 변해왔는지 말씀을 드렸고, 전반적으로 정리를 하면은 아직까지는 조정 장세, 10월과 같은 조정 장세를 견딜 만한 검색식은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급락 장세에서 검색식으로서 수익은 못 내더라도 손실이 나지 않아야 되는데, 이미 보유해서 물려있는 종목들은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그 보유 자산의 손실로 인해서 자산이 감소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헤지를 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이 감소하는 만큼 시장이 주가 지수가 급락하는 만큼 반대 급부를 노릴 수 있는 헤지 방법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한 방법으로 내 자산은 지켜나가자, 그런 맥락으로 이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아주 강력한 검색식을 찾게 될 것이고, 강력한 검색식을 찾게 되면은 시장 수익보다 높은 그 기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본 그 영상을 녹화 드리는 것이고, 이와 같은 그 검색식 찾기, 시장 판단에 따른 검색식 찾기는 앞으로도 계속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에도 약 한 3, 40개 정도의 검색식이 시스템에서 계속 돌아가고 있고, 시장에 따라서 조정 장세인지 강세 장세인지 시장을 4단계 분류를 해서 그 장세에 따라서 적절한 검색식이 어떤 것인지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조정 장세에 대한 적절한 검색식은 찾지 못하였지만 강세 장세에 대한 검색식은 상당히 신뢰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으므로 강세장이 돌아서기를 저도 또한 기대를 하고 있고, 그 시점에서 수익이 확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 자동 매매가 저의 그 수익을 만들어줄 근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동 매매에 대해서 적용을 검토를 해보시기 바라고, 특별히 특히나 그 초보자분들은 시장 흐름을 관찰을 할 때 자동 매매로서 그 포트폴리오를 꾸며보는 그런 방법도 변동성을 아주 작게 가져가면서 시장을 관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그 검색식 자동매매 중간 점검 녹화를 마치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알고스탁 채널을 유튜브에서 운영하고 있는 알고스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